이번 시간에는 봉우리 봉, 좀 더 쉽게 배우려면 산 봉우리 봉 하면은 좀 더 기억하기 쉽겠네요. 산 봉우리 봉, 봉우리 봉, 특급에 해당하는 글자입니다. 글자를 풀이해보면 매산, 매산이죠. 그 다음 만날봉입니다. 만날봉. 자, 산에서 만나기 쉬운 곳은 당연히 봉우리겠죠. 저 산 꼭대기 봉우리에서 만나자 하면 만날 수 있는 지역이 굉장히 제한적이지만, 자, 잠시 그림을 보겠습니다. 이 부분이 봉우리죠. 그러니까 산에서 만나자, 봉우리에서 만나면은 지역이 좁아지는데 중간 지점은 360도 같으면 만날 수 있는 지점이 수십, 수백 군데가 되겠죠. 그래서 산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하는 경우에는 산 봉우리가 가장 적합하다. 산 봉우리 봉 되겠습니다. 또는 봉우리 봉.